공정거래위원회가 시멘트 업체들이 담합으로 가격을 인상해왔다며 일조 원대의 과징금 부과를 예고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시멘트 업계는 경영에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시멘트 가격은 톤당 지난 이천십일 년 오만 이천 원에서 육만 칠천오백 원으로 올랐고 이천십이 년 칠만 삼천육백 원, 지난해 칠만 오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시멘트 회사들이 세 차례 가격을 인상하는 과정에서 인상 시기와 인상 폭을 담합한 사실을 자체 조사에서 밝혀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일곱 개 업체의 매출액은 십이조 원에 달하는데 공정위는 매출액의 십 퍼센트인 일조 천팔백억 원의 과징금 부과를 예고했습니다. 업체별 과징금은 매출 비율로 배분되는데 국내 시멘트 매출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쌍용양회는 삼천억 원, 동양시멘트나 라파즈 한라도 천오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쌍용양회 과징금은 작년 영업이익의 두 배에 달합니다. 매각이 진행 중인 쌍용양회나 이미 매각돼 주인이 바뀐 동양시멘트는 예고대로 과징금이 확정될 경우 엄청난 타격을 입을 것으로 우려합니다.
아, 일 차, 일 차 소명제는 그렇게 돼 있고요. 이, 삼 개월 정도 예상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소명은 끝나신 거예요?
계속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전원협의체 회의를 열어 과징금 부과 기준을 최종 확정하는데 시멘트 업계는 과징금 낮추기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MBC NEWS 김영호입니다.